하자가 발생했으나 건설사 연락 두절 시 대응 방법은 하자가 발생했음에도 건설사와 연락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우선 하자의 내용과 범위를 사진, 동영상, 감정서 등 객관적 증거로 철저히 기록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후 건설사의 부도 여부나 채무 상태를 확인한 뒤 민사소송을 통한 손해배상 청구나 하자보수 청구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건설사 부도 또는 연락 두절 시에는 가압류나 강제집행 등 채권 보전 조치가 필요할 수 있으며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기 전 전문가의 검토를 통해 증거 확보, 청구 금액 산정, 상대방 책임 범위 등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. 특히 하자의 인과관계와 비용 산정 과정에서 전문 감정인의 의견을 확보하면 소송 성공률이 높아지고 절차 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서류 작성 오류나 제출 지연으로 인한 불이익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초기 전략 수립부터 소송 및 집행까지 일괄 대응하는 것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적 조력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